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올리브 산으로 가셨다. 이른 아침에 예수님께서 다시 성전에 가시니 온 백성이 그분께 모여들었다. 그래서 그분께서는 앉으셔서 그들을 가르치셨다. 그때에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이 간음하다 붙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에 세워놓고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이 여자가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혔습니다. 모세는 율법에서 이런 여자에게 돌을 던져 죽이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였습니다. 스승님 생각은 어떠하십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시험하여 고소할 구실을 만들려고 그렇게 말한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몸을 굽히시어 손가락으로 땅에 무엇인가 쓰기 시작하셨다. 그들이 줄곧 물어대자 예수님께서 몸을 일으키시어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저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그리고 다시 몸을 굽히시어 땅에 무엇인가 쓰셨다. 그들은 이 말씀을 듣고 나이 많은 자들부터 시작하여 하나씩 하나씩 떠나갔다. 마침내 예수님만 남으시고 여자는 가운데 그대로 서 있었다. 예수님께서 몸을 일으키시고 그 여자에게 여인아, 그 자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단죄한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 여자가 선생님, 아무도 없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나도 너를 단죄하지 않는다. 가거라. 그리고 이제부터 다시는 죄 짓지 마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오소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네, 오늘 강론의 제목을 붙여보자면 돌을 내려놓고 새로운 삶을 향해 걸어갑시다 라는 제목을 붙여보았습니다. 오늘 복음 말씀 안에서 우리는 한 여인을 만납니다. 간음하다 붙잡혀온 여인, 사람들 앞에 끌려나와 부끄러움과 두려움에 서 있는 한 여인입니다. 그리고 그 여인을 둘러싼 사람들은 손에 돌을 들고 있습니다. 누군가를 정죄하기 위해, 자신은 깨끗하다고 말하기 위해 그들은 돌을 들고 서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조용히 땅에 무엇인가 쓰시며 침묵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을 썼느냐가 아니라 예수님이 침묵을 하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쓰신 글자가 중요했다면 복음서 저자는 그 내용을 기록했을 겁니다. 우리가 아르메니아 사본에 의하면 그 뒤에 개들이, 그들이 계속 줄곧 물어대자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사람이 먼저 돌을 던져라 라고 하신 뒤에 그 앞에 있는 사람들의 죄를 하나씩 써 나가기 시작했다라는 그런 내용도 있긴 하지만 예, 우리가 있는 정경에는 그 내용은 없죠. 어쨌든 그 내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침묵하셨다라는 겁니다. 침묵은 사람들이 각자 자기의 죄를 깨닫게 하는, 즉 스스로 양심을 성찰케 만드는 침묵의 시간이었습니다. 우리도 매 미사 전에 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지은 우리의 죄를 주님 앞에 겸허히 맡기면서 잠깐이지만 침묵의 시간을 갖죠. 침묵한다라는 것. 예나 지금이나 진리의 말씀 앞에서 인간의 양심은 반응을 합니다. 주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침묵의 시간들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성체조배나 아니면 양심을 성찰하고 주님 앞에 의식을 성찰하며 하루를 돌이켜보는 침잠할 수 있는 조용한 나만의 그런 기도의 공간, 하느님을 만날 수 있는 조용한 시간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죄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분명히 사도 요한께서는 만일 우리가 죄를 짓지 않았다고 말한다면 우리는 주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것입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양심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기를 바라지만 그들은 완고합니다. 이것이냐 저것이냐, 그들이 갖고 왔던 양자택일은 예수님을 올가매기 위한 것이죠. 평상시에 사랑과 자비를 강조했던 분이 율법대로 돌을 던져 죽여라 하면 평상시에 가르쳤던 것과 행동이 다르다고 예수님을 비방할 겁니다. 오히려 그렇다고 해서 예, 돌을 던지지 마라 라고 하면 우리에게 율, 있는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고 해서 그것을 올가매겠죠. 결국 어느 선택을 하더라도 예, 그들은 악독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예, 올가맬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는 방법, 그 완고한 마음을 내려놓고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생명의 길을 걸을 수 있는 것임을 다시 한번 침묵 가운데 우리가 깊이 바라보도록 초대하고 있습니다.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돌을 던져라. 그러자 나이 많은 사람부터 하나씩 하나씩 돌을 놓고 떠나갔습니다. 인생을 오래 산 이들이 자신 안의 죄를 더 잘 알기 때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결국 그 자리에 남은 이는 예수님과 여인 단 둘입니다.
이것을 예, 아우구스티노 성인은 비참과 자비의 만남이다 라고 표현했고, 송봉모 신부님도 요한복음 책 가운데서 제목으로 정했었죠. 비참과 자비의 만남. 그 비참과 자비의 만남이 우리가 원한다면 우리는 늘 체험할 수 있습니다. 바로 화해의 성사, 주님의 그 자비로운 법정 앞에서 주님도 우리에게 늘 말씀하시죠. 나도 너를 단죄하지 않는다. 가거라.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죄를 짓지 마라 하면서 사죄경을 읊어주는 그 순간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그 얘기예요. 나도 너를 심판하지 않겠다. 새롭게 시작하라 라는 초대죠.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이 여인 안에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누군가 앞에 끌려나간 적은 없지만 마음속 깊은 수치심이나 또 우리들 스스로의 잘못에 대한 후회, 죄책감으로 움츠러든 적이 또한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나도 너를 단죄하지 않는다. 하느님은 우리가 과거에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묻지 않으십니다. 그분께 중요한 것은 과거가 아니라 늘 지금이에요. 현재 이 자리입니다. 이와 관련해 제일 독서에서 이사야 예언자는 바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전의 일들을 기억하지 말고 옛날의 일들을 생각하지 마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하려 한다. 하느님은 과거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우리네 실수와 아픔, 실패의 연속 역사 속에서도 예, 광야의 길을 내고 그 사막과 같은 곳에 강을 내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사는 인생이 메마르고 험할지라도 그 안에 은총의 길과 자비의 샘을 터뜨려 주시는 분, 바로 그것이 오늘 일독서에서 이사야가 말하는 우리에게 오실 메시아의 새로운 모습이죠. 그리고 이사야가 얘기했던 새로운 일을 시작하겠다라는 그 완성의 모습을 우리는 오늘 복음이신 예수님의 안에서 완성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또한 우리는 그 삶 가운데서 나아가야 될 방향을 이 독서 안에서 사도 바오로의 모습을 통해 다시 한번 돌이켜보게 됩니다. 이 독서에서 바오로 역시 같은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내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향하여 내달리고 있습니다. 그는 그 누구보다도 바리사이였고 예, 율법에 충, 율법을 충직히 지켰던 사람이죠. 율법을 경력을 자랑하던 그가 이제는 그 모든 것을 쓰레기처럼 여긴다, 해롭게 여긴다, 아무런 가치가 없는 것으로, 바로 하느님을 사랑하는 지고한 가치 앞에 내가 그렇게 과거에 훌륭하게 여겼던 그 모든 것들이 결국은 헛되고 아무것도 아닌 것을 바오로 사도는 고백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그것을 쓰레기로 여기는 것은 단 한 가지 이유입니다. 바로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먼저 당신의 것으로 삼으셨기에 우리는 이제 그분을 향해 달려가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바울은 이제 뒤의 것을 보지 않겠다. 내 앞에 주님이 약속하신 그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위해 굳건히 달려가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죠. 우리도 그래야 됩니다. 과거의 일들, 이사야가 얘기했듯 옛날의 일과 과거의 일을 주님께서는 캐묻거나 다시금 회상하기를 원치 않습니다. 분명 우리의 과거와 잘못은 있죠. 하지만 그것은 하느님의 무한한 자비에 맡겨드려야 될 겁니다. 계속해서 옛날의 일을 끄집어내서 슬픔과 또 고통 속에 살아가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 인간적 약함과 한계 속에서 우리네 감정이 우리를 괴롭히고 기억이 떠올리겠지만 그때마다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바로 주님이 이 자리에서 우리를 새롭게 일으켜 주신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용기를 내어 현재의 삶을 기쁘고 충직하게 충실하게 사랑의 길을 다시금 걸어가는 겁니다. 그렇다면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오늘 복음을 묵상하며 어떤 질문을 우리에게 던질 수 있겠습니까? 나는 지금 어떠한 돌을 들고 있습니까? 타인에 대한 나의 시선과 판단, 내 자신에 대한 혹은 나 자신에게 돌을 던질 수도 있죠. 내 자신의 과오에 대해, 과거에 대해, 수치심에 대해, 남에 대해서 돌을 던지든 나에 대해서 돌을 던지든 주님께서는 침묵하면서 우리에게 주님의 그 고요한 침묵 가운데 다시금 양심의 소리를 따라 용기를 낼 것을 초대했습니다. 죄인의 죽음을 바라는 것은 아버지의 뜻이 아닙니다. 그가 가던 길을 멈춰서서 돌아서서 다시금 살기를 주님은 원하시죠. 나는 누군가를 향해 정죄의 시선을 보내고 있진 않습니까? 가까운 가족이나 공동체 안에 다른 누군가를 내 기준으로 판단하고 단죄하며 계속해서 돌을 들어 그들을 용서하면 안 된다라는 여론을 만들고 있진 않습니까? 나는 정말로 내 삶이 다시 시작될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까? 바오로 사도처럼 과거의 것들을 잊고 주님이 베푸시는 무한한 자비에 또한 신뢰를 두고 다시금 일어나 기쁘게 시작할 마음을 갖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다시 한번 용기를 내어 자비로서 초대하십니다. 가거라. 그리고 이제부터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지금부터 다시 시작해도 괜찮다는 예수님의 자비의 선언이고 용기를 내라는 초대입니다. 오늘 미사 안에서 우리 각자 손에 들고 있는 돌을 내려놓고 하느님 자비 안에 우리 자신을 맡겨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마음으로 하느님이 열어주시는 그 생명의 길, 새 일을 시작해주시는 주님의 그 사랑을 따라 우리도 한 걸음씩 내딛는 발걸음이 되면 좋겠습니다.
주님, 당신은 저희의 죄를 단죄하지 않으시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은총을 주시는 자비로우신 아버지이십니다. 저희가 과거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주님께서 여시는 새로운 길을 따라 걸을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바오로 사도처럼 앞을 향해 달려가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자비로운 시선으로 우리의 형제들을 바라보게 해주소서. 돌을 들기보다 손을 내미는 삶, 비난하기보다 용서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복음을 살도록 도와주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